안녕하세요. 최윤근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 알아볼 주요 분쟁 진단명은 신경내분비종양입니다. 과연 이 진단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 것인지, 도대체 어떤 이유로 보험사와 환자들 사이에서 분쟁이 되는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신경내 분비 종양은 어떤 종양인가요?
우리 몸에는 신경계와 내분비계가 존재하는데 이 두 가지 기능 모두를 수행하는 세포가 바로 신경내분비 세포입니다. 그리고 이 신경내분비 세포에서 발생하는 종양이 바로 신경내분비 종양입니다. 과거에는 암과 유사한 종양이라 그래서 유암종이라 불렸었는데 이제는 의학 기준들이 재정립되면서 신경내분비 종양 이름으로 통일돼서 불려지고 있습니다.
발병 부위와 치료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신경내분비 종양은 주로 소화기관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위, 십이지장, 췌장 등에서도 발생 가능하고 그 중에서도 직장과 결장을 아우르는 대장에서 가장 많이 발견되고 또 치료되고 있습니다. 물론 꼭 소화기관에서만 발생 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고객들은 소화기에서 발생한 신경내분비 종양으로 보험사와 분쟁을 하게 되곤 합니다. 신경내분비 종양은 보통 내시경을 통해 발견이 됩니다. 특별한 통증이나 증상이 없는 환자들의 경우에도 건강검진으로 시행하는 대장내시경에서 발견된 용종 또는 종양을 절제하게 되고 조직검사를 했더니 신경내분비 종양으로 확인되는 경우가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합니다.
신경내 분비 종양은 왜 문제가 되는 건가요?
신경내분비 종양으로 진단이 된 후에 보험금을 청구하게 되면 보험사에서는 그 즉시 문제를 삼게 됩니다. 그 까닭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 질병 분류번호. 둘째, 종양의 성격입니다. 네, 먼저 질병 분류번호라는 것은 통계청에서 발행하고 있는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 약칭 케이씨디라는 기준에 의해서 모든 진단에 대해 적용되는 고유 번호를 의미합니다. 이 케이씨디는 국제질병분류인 아이씨디를 따르고 있는데 이 기준이 항상 동일한 것이 아니라 시기에 따라서 계속하여 변화하고 있다는 것에서 문제가 발생됩니다. 의학의 발전과 재정립에 따라서 어느 시점에서는 암이었던 종양이 현재는 암이 아니게 되기도 하고 또 과거에는 경계성으로 분류되던 것이 현재는 암으로 분류되기도 하면서 많은 환자들뿐만 아니라 의사들까지도 헷갈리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신경내분비 종양 또한 과거와 현재의 의학 기준에서 전혀 다른 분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의학 기준을 적용하여 진단서를 발행하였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진단이 되기도 합니다. 때문에 A라는 사람이 A-라는 병원에서 신경내분비 종양이라는 진단명과 함께 질병분류번호 디 삼십칠 코드를 받았는데 B라는 사람은 B-라는 병원에서 C 코드를 받는 경우가 발생되는 겁니다.
동일한 조직검사 결과에 대해서 서로 다른 의사가 내린 진단명과 질병분류번호가 완전히 다른 진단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A라는 사람은 암 진단비의 기준에 충족, 충족되지 못하는데 B라는 사람은 암 진단비 기준을 만족하여 암 진단비 지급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인가요?
사실상 방금 말씀드린 질병분류번호라는 것은 보험사가 심사를 진행하면서 결국 아무 효과도 얻지 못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바로 종양의 성격입니다. 단순히 운이 좋아서 동일한 신경내분비 종양임에도 불구하고 암을 뜻하는 C코드를 적용받았기 때문에 암 진단비가 지급되는 것이 아니라 D코드든 C코드든 상관없이 신경내분비 종양의 성격이 온순하다는 데서 문제가 발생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암이라는 것은 최초 발생한 부위에서 주변 조직으로 계속해서 침윤을 하고 또 종국에는 다른 장기로 전이가 돼서 생명을 위협하는 종양을 말하는데, 신경내분비 종양은 이런 무서운 특징을 거의 갖지 않는다는 것이죠. 단순히 내시경을 통해 절제하는 것으로 모든 치료는 종결이 되고 진짜 암과 같이 항암 치료를 시행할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육 개월 내지 일 년 간격의 경과 관찰이 예정되기는 하지만 사실상 형식적인 절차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뭐 감기로 병원을 가도 이제 안 오셔도 됩니다 하지 않잖아요. 약 삼 일치 지어줄 테니까 삼 일 후에 다시 오세요 하는 것과 같은 맥락이죠.
그럼 보험사에서는 보험금을 주지 않는 건가요?
아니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보험사로부터 받기 어려운 보험금은 암 진단비인 것이지 경계성 종양 진단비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지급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들에 의해서 악성 종양, 즉 암으로 인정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는 것이지 경계성 종양도 아니라는 의미는 아니니까요. 신경내분비 종양은 최소 경계성 종양에는 해당이 됩니다.
그럼 경계성 종양 진단비를 지급받으면 되나요?
아니죠, 아니죠. 경계성 종양 진단비를 지급받을 거면 손해사정사가 왜 필요하겠습니까? 그냥 청구해도 나오는 건데 전문가가 필요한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입되어 있는 암진단비 전액을 지급받기 위해서입니다.
더맑음 손해사정은 어떤 도움을 주시나요?
저희 손해사정법인 더맑음에서는 환자에게 진단된 신경내분비 종양에 대해서 담당 의사가 경계성 종양을 의미하는 D코드를 적용했다 하더라도 혹은 비록 C코드를 받기는 하였지만 조직검사에서 침윤이나 전이가 없는 온순한 종양으로 확인이 돼서 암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분들에 대해 관련 판례와 의학 정보, 그리고 지금까지 더 맑음 손해사정에서 진행했던 수많은 사례들을 통해서 왜 암 진단비 전액이 지급되어야 하는지에 대해 심층 검토와 타당한 주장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많은 고객분들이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사실 어떤 경우에도 제가 백 퍼센트라는 말씀을 드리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제가 처음 말씀드리자면, 현재까지 제가 숱하게 진행해왔던 신경내분비 종양 환자들에 대해서 단 한 건도 실패한 사례가 없다는 점 강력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신가요?
보험의학은 전문가들의 영역이에요. 결코 환자분 혼자 혹은 가족들이랑 머리를 싸매고 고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에는 여러 전문가들이 있는데 이 손해사정사는 보험 보상 전문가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지급되는 보험금은 그 어디에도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다음번에 더 좋은 정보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